와, 깜짝이야. 아씨. 아, 나 집에 혼자 있다고. 아, 나 별로 안 무서워해. 이런 거야. 게임인데 뭐. 자, 첫 번째 밤. 10 게임이잖아.
A magical place for kids and grown-ups alike, where fantasy and fun come to life.
뭐 어쩌라고. 번호들 막 눌러요. 자, 5번.
Fazbear Entertainment is not responsible for damage to property or person.
내가 여기 있으니까, 아, 왼쪽에 그 프레이가 있으면, 아, 배터리가 있으면 못 본다고?
Upon discovering that damage or death have occurred, a missing person report will be filed within 90 days or as soon as property and premises have been.
오케이. 자, 다시 한번 봅시다. 여기 있던 애! 여기 3명 했잖아. 여기 있었잖아. 왼쪽에! 여기! 얘 아니야? 뭐야? 일로 왔어.
근데 프레디 맞아요.
그치, 맞지? 떠봐! 여기 닫아야 돼, 그럼.
무섭다고, 무섭다고, 무섭다고.
그러면 바꾸지 마세요. 화면 약간 가리시고 보면 돼요.
아니, 뭐, 그냥 이거 보는 건데? 왜? 두 마리 사라졌어. 뭐, 인형이 왜 무서워?
갑자기 튀어나오는 거 뭐야?
이님 참 놀리죠. 왜 그렇게 하는구나.
아.
오씨 깜짝이야.
뭐, 인형이 왜 무서워?
<laughs>
어.
진짜
드디어 씨가 나.
개웃기네. 본인한테 죽은 거지.
송창 날라갔어.
아, 그래?
무섭다고 좀 가만히 있으라고. 나대지 말라고 했잖아. 나대지 말라고, 나대지 말라고.
송창 기절했다.
나대지 말라고 무섭잖아.
지금 송창 이어폰 빠진 것 같은데.
빠졌어요. 빠지진 않았는데.
안 빠졌다.
뺐어요, 뺐어요. 제가 뺐어요.
Continue 눌러야 되는데 또 new game 눌렀다가 1회차부터 하는 거 아니겠지?
아씨.